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IntelliJ를 맥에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치가 완료된 후에는 자바 프로젝트를 샘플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IntelliJ는 JetBrains 회사에서 나온 이제 IDE로서 자바나 코틀린을 개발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편한 IDE입니다. IDE는 이제 Integrated Development Environment 해서 통합 개발 환경 프로그램을 의미하는 말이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무료로 이클립스를 사용하기도 하지만 이제 IntelliJ 같은 경우는 유료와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무료인 경우에는 일반 자바 프로젝트를 제작할 때 사용할 수 있고, 만약에 웹이나 Spring, Spring Boot 관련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을 때에는 유료를 구입하셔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IntelliJ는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OS가 윈도우즈와 그다음에 macOS 버전, 그리고 뭐 리눅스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Ultimate 버전이 이제 실제 유료 버전이고, 그다음에 커뮤니티 버전이 무료 버전으로 이제 자유롭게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유료 버전의 경우에는 이제 웹이나 모바일, 그 다음에 Spring Boot 등을 개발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대학생으로 등록이 돼 있거나 여러 가지 조건에 맞으면 이제 무료 라이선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이제 대학생의 경우에는 이제 대학생으로 가입할 수 있는 이메일 주소가 있는 경우에 이제 education license를 받아서 유료이지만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일 먼저 IntelliJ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제 IntelliJ IDEA Ultimate Edition을 설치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설치하신 후에는 라이센스를 이제 갱신해 주시면 됩니다. 그 부분은 뒤에 가서 좀 다시 설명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설치하기 위해서 이제 다운로드를 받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검색에서 IntelliJ 다운로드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제 공식 사이트로 이제 접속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설치가 완료가 된 후에는 우리가 IntelliJ에서 제공하는 이제 환경 설정을 변경하는 메뉴를 이용해서 JDK 버전을 변경하거나 혹은 테마를 이제 변경할 수 있고요. 우리가 편집하고 있는 파일의 인코딩을 변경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맥의 경우 UTF-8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auto import 옵션이라든지 폰트 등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설치가 완료된 후에는 새로운 자바 프로젝트를 이제 한번 만들어 보고, 자바 프로젝트를 만들 때 이제 build tool로 Maven을 사용하고, 그리고 이제 간단한 입출력 테스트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IntelliJ를 다운로드 받기 위해서 IntelliJ 다운로드라고 검색을 했고요. 그 중에서 제일 먼저 검색된 JetBrains 회사의 이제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은 이제 지금 현재 접속한 컴퓨터의 OS에 맞게 이렇게 다운로드 될 수 있는 링크가 바로 이제 들어가게 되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제 변경하고 싶으면 여기에서 이제 자유롭게 들어가서 변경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IntelliJ IDEA Ultimate Edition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유료 라이선스이긴 하지만 이제 30일 동안 무료로 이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그냥 설치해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맥으로 접속을 했기 때문에 여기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고 나면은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운로드 되는 동안 조금 전에 접속했던 사이트로 한번 다시 가보면 여기를 이제 클릭해 보면은 이제 그 CPU에 따라서 다른 버전이 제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하단에 가보면 IntelliJ 커뮤니티 버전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버전의 경우에는 무료로 제공되기 때문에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운로드가 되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이제 앱을 어플리케이션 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IntelliJ를 다운로드하고 그리고 설치를 완료했기 때문에 응용 프로그램 폴더에 들어와서 여기 이제 설치가 된 IntelliJ IDEA라는 앱을 더블 클릭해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실행할 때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게 되고요. 여기에서 열기를 누르게 되면은 다음에 열 때에는 물어보지 않습니다. IntelliJ에서 지금 현재 여기 프로젝트가 나와 있는 이유는 제가 기존에 이제 이미 IntelliJ를 설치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한 내역들이 이제 뜨게 되는 것이고요. IntelliJ로 만약에 순수하게 자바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면 커뮤니티 버전을 설치해도 되지만 웹이나 Spring Boot 뭐 관련된 다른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다면 반드시 Ultimate Edition을 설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그 IntelliJ가 이제 어떤 버전이 설치되었는지 확인을 하고 싶다면 이제 IntelliJ의 맨 상단에 있는 이제 메뉴를 클릭하시면 이제 거기에 About IntelliJ IDEA라는 이제 메뉴가 있고요. 그리고 이걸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좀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Education 라이센스를 받아서 등록해서 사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내용들이 지금 현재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요. 가능하다면 Education 라이센스를 받아서 계속 1년 동안 이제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New Project라는 메뉴를 눌러서 자바 프로젝트를 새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존에 있는 프로젝트를 이제 오픈해서 사용하고 싶을 때에는 오픈이라는 메뉴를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VCS로 이제 통해서 가져와서 사용하고 싶으면 세 번째 메뉴를 누르시면 되고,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을 때에는 이제 New Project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New Project를 이제 클릭을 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IntelliJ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프로젝트들이 이제 이렇게 나와 있게 되고요. 여기에서 우리는 이제 자바 이제 샘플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볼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 맨 위에 프로젝트의 이름을 이제 써주시는데 저는 Hello Project라고 만들어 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location은 이제 디폴트로 어디에 저장이 되는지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idea project라고 되어 있다면 tilde는 이제 현재 맥에 로그인한 사용자의 디렉토리, 홈 디렉토리를 의미하게 되고요. 그 밑에 idea project라는 이제 폴더 밑에 이제 제가 만든 프로젝트 이름으로 이제 폴더가 생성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create git repository가 체크가 되어 있으면 기본적으로 git으로 git init으로 git repository로 초기화가 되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제 개발하고자 하는 언어는 자바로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build system은 제가 조금 전에 Maven으로 한다고 했기 때문에 Maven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메인 함수를 이제 미리 만들어서 사용하고 싶다면 여기 add sample code라는 거를 이제 체크해 놓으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우리가 패키지 이름이나 그리고 artifact 아이디를 변경하고 싶다면 Advanced Settings를 클릭하셔서 수정하시면 되고 뭐 나중에 수정하시려면 그대로 두고 그리고 Create를 누르시게 되면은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Hello Project가 새로 만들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git repository로 이제 생성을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commit이라는 이제 탭이 생기고 여기에서 이제 git으로 관리하는 것들이 이제 나오게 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자유롭게 버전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젝트를 우리가 Maven으로 build system을 선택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프로젝트 루트에 pom.xml 파일이 생겨나게 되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pom.xml을 이제 열어놓은 상태가 되겠죠. 우리는 이제 기본 그 샘플 코드를 추가했기 때문에 org.example 밑에 main이라는 클래스가 하나 생성이 되었고 그 내부에 메인 함수가 생겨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프로젝트가 다 로딩이 되었고 완성이 되었다면은 여기에 이제 run을 눌러서 실제 이 만들어진 프로젝트가 잘 생성이 됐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system.out.println은 이제 글자를 출력할 때 사용하는 출력 함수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hello world가 하단에 이렇게 출력이 잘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만 더 살펴보면 출력할 때는 system.out.println이라는 함수를 사용하게 되는데 우리가 문자열을 하나 입력해서 문자열을 출력하는 것을 한번 살펴본다면 이름을 입력을 받고요. 그리고 이제 사용자에게 출력을 받기 위해서 보통 이제 사용하는 클래스의 이름이 스캐너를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스캐너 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스캐너란 클래스를 사용하기 위해서 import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자동 추천이 이제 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옵션과 엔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import class라는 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변수명, 이 내부에서 사용할 이제 객체명을 이제 입력을 해주시고요. 저는 S라고 하고요. 그리고 생성자를 통해서 객체를 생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름을 입력받아서 이름을 출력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입력을 받게 되는데 우리가 입력받는 거는 문자를 입력받기 때문에 string이라는 이제 객체를 사용하죠. 데이터 타입을 사용하게 되고 name은 next라는 함수를 사용하면 문자열을 입력받을 수 있고요. 입력받은 문자열을 name에 이제 담아주게 됩니다. 그리고 hello world 대신에 입력받은 데이터를 출력을 하고요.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완성이 되었다면은 한번 실행해 봐야 되겠죠? 이렇게 이름을 입력하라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제 잘 실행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